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이번에 올려드릴 종목은 이루다예요. 이루다. 여러분들이 모르기 때문에 내가 매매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이제 추세 상승이에요. 이루다 추세 상승, 추세 상승이란 얘기예요. 이렇게 추세 상승, 목표가 16,000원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지금부터 50% 더 올라가요. 50% 더. 역사적 고가 여기요. 보이십니까? 역사적 고가는 여기 18,000원 뚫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18,000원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시기 힘드시죠? 힘드시니까 500만원짜리 1000만원짜리 VIP 가입하지 마시고 12만원에 가입하셔서 수익을 내시라고요. VIP방 희망하시는 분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VIP방을 희망합니다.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해가시겠죠? 하고 앞에 차트 이런 거는 앞에 유튜브 보면 다 설명 나오니까 앞에 유튜브 10분, 20분, 30분짜리 유튜브를 보세요. 이해가시겠죠? 앞에 10분, 20분, 30분짜리 유튜브를 보시란 얘기예요. 그 보시면 다 매매 기법 나와요. 그걸 보시고 공부를 하시고 가입을 하세요. 이해가시겠습니까? 이루다. 그럼 여러분들 얼마든지 이렇게 상한가 갔다가 내려오는 종목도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30% 갔다가 21% 종가가 끝났죠. 종가가 뭔지는 또 아시나? 그러니까 종가라는 게 시가, 고가, 저가, 종가, 예, 저가, 시가, 종가 다 있는데 그 중에서 뭐다? 종가라는 게 끝나는 종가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린이분들 이해가시겠죠?
가입을 하시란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벤트 할 때 가입하시란 얘기예요. 이벤트 할 때. 따를 때 생뚱맞게 따를 때 막 비쌀 때 가입하지 마시고 이벤트 할 때 가입하시란 얘기예요. 이벤트 할 때. 이벤트 할 때 가입하시면 thank you, thank you. 종목도 올려드리죠. 제가. 어떤 종목 갈 건지 안 갈 건지 또 올려드리죠. 근데 VIP방보다는 좀 차이가 나겠죠, 여러분들. 혜택을 보는 게 안 그렇겠어요? 꼭 가입하세요.